1번입니다. AB랑 DC가 같고요. 그리고 ABC랑 DCB가 같아요. 그럼 표시해보면은 따로따로 겹쳐져 있기 때문에 힘들어서 따로 그려봤거든요. BC는 공통이에요. 몇 센치인지 몰라도 길이가 무조건 똑같아요. 얘네는 합동이 되겠습니다. 두 변과 끼인각이 같아서 그런 거죠. SAS 합동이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각이 같을 거 아니에요. 그쵸? 그래서 요 각을 요렇게 이렇게 같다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또 얘네들도 길이 각이 같은 거죠. 합동이 됐기 때문에 같은 거예요. 그걸 살짝 표시해 보니까 요렇게 표시할 수가 있고 또 요렇게 표시할 수가 있죠. 그러면 나머지 이 각도 같겠죠. 전체 같은 각에서 같은 각을 뺐으니까요. 그래서 두 각이 같아지는 걸 알 수가 있거든. 그러면 양쪽에 있는 두 개의 삼각형이 합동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한 변에 붙어있는 양쪽 끝에 각이 똑같잖아요. 그래서 얘는 ASA 합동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길이가 주어졌는데 DE의 길이는 4래요. EC의 길이는 6입니다. 그럼 합동이다 보니까 이 길이 또한 6이 되겠죠. 근데 지금 그거 물어본 게 아니라 AC 물어봤기 때문에 이 길이 또한 4가 됩니다. 왜? 합동이잖아. 그러니까 이렇게 AC 길이 물어봤네요. AC 길이는 그럼 얼마입니까? 4하고 6을 더해서 정답은 2번이 되겠어요.